겉으로 보면 성인 발레는 참 우아한 취미처럼 보입니다. 조용한 음악, 가지런한 바, 그리고 천천히 움직이는 몸들. 하지만 그 풍경 뒤에서 성인 수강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하루는 생각보다 훨씬 깊고 복잡합니다. 성인 발레는 발레라는 장르의 특성과 성인들의 신체와 생활 패턴이 그대로 드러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매 수업이 늘 새롭고 늘 조율의 연속이죠. 같은 반, 같은 시간에 서 있지만 레벨은 제각각입니다. 몇 년째 발레를 해온 분도 있고 오늘 처음으로 발을 잡아보는 분도 있습니다. 한쪽에 맞추면 다른 쪽이 버거워지고 템포를 늦추면 또 누군가는 지루해집니다. 이 균형을 잡는 일은 수업 시작 전부터 선생님들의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자세 교정은 끝이 없습니다. 성인이 되기까지 쌓인 생활 습관은 몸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터닌이 굳어 있고 골반은 한쪽으로 틀어져 있고 발목은 생각보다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미 완성된 몸의 패턴을 다시 쓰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본 포지션 하나를 설명하다 보면 어느새 십 분이 훌쩍 지나가 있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발레를 예쁜 동작 만들기로 먼저 생각합니다. 하지만 발레는 모양보다 정렬이고 높이보다 균형이며 빠른 동작보다 안전한 체중 이동이 먼저입니다. 이 기본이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겉모습을 따라 하다 보면 몸은 쉽게 지치고 다치기 쉬워집니다. 선생님들은 매번 이 사실을 다시 또다시 설명하며 수업의 방향을 잡습니다. 출석이 불규칙한 것도 성인 발레의 현실입니다. 일하다가 한 달을 쉬었다가 다시 오고 바쁜 주에는 한 번도 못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사이 몸은 다시 예전 패턴으로 돌아가 있고 진행 속도는 모두 달라집니다. 하나의 수업 안에서 여러 시간대를 함께 끌고 가야 하는 순간이 자주 생깁니다. 수업은 어느새 발레 수업을 넘어섭니다. 허리가 아픈데 이 동작 해도 될까요? 무릎이 왜 자꾸 아플까요? 동작의 문제인지 근력의 문제인지 정렬의 문제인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선생님은 자연스럽게 트레이너가 되고 상담사가 되고 때로는 치료사처럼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또 하나의 어려움은 취미와 훈련 사이의 미묘한 간격입니다. 어떤 분은 힐링을 원하고 어떤 분은 기술 향상을 원하며 어떤 분은 성취감과 목표를 원합니다. 같은 공간, 같은 시간 안에서 서로 다른 기대를 조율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선생님들은 매 수업마다 치유와 운동, 기술 향상 사이의 균형을 고민합니다. 그리고 비교와 조급함. 왜 저는 안 될까요? 저분은 금방 되는데요. 성인의 몸은 각자 살아온 시간이 다르고 근력도 유연성도 다릅니다. 속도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이해시키고 각자에게 맞는 기준을 다시 세워주는 일 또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인발레 선생님들의 마음은 결국 하나입니다. 성인도 충분히 예쁜 라인과 좋은 움직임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 조금 더디고 조금 어렵고 가끔은 불안해 보여도 꾸준히 변해가는 몸을 마주할 때 선생님들도 다시 힘을 얻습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피며 수업을 이어가는 모든 성인발레 선생님들. 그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기에 수강생들의 무대 아닌 무대는 오늘도 조용히 빛나고 있습니다.